안녕하세요, 스붕이 여러분. 오늘은 2262년부터 2460년까지의 이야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정말 1년 빨라짐. 헤헤.
2262년 30년 전에 태양계를 떠난 아르테미스의 소식이 여전히 들리지 않고 있고 특정 지역에서 함선들이 원인을 알 수 없이 실종됩니다. 국제정부는 버뮤다 삼각지대를 언급하며 내소 삼각지대로 명명하고 비행금지 구역으로 선포하게 됩니다. 이 당시 태양계는 상업 및 민간 사업으로 바쁜 시기를 보내게 됩니다. 온갖 종류의 함선들이 태양계의 가장자리를 탐사합니다. 2262년 8월 굿맨 화물선은 해왕성 궤도 플랫폼에 정기적인 공급을 하고 있던 도중 최종 목적지에서 약 3시간 거리 떨어진 곳에서 우주파편이 우연 엔진에 손상을 일으켜 함선이 항로를 완전히 벗어납니다. 굿맨은 몇 시간 표류하다가 간신히 이동이 가능했지만 가장 가까운 통신 스테이션의 운영자와의 마지막 교신으로 사라지게 됩니다. 굿맨의 실종 조사 결과 잔해도 사라진 원인도 찾지 못합니다. 그 후 몇 달 동안 두 함선이 같은 지역에서 사라집니다. 2271년 니크로쇼가 10년간 함선 실종 사건과 내소 삼각지대를 10년간 추적합니다. 함선 전체를 삼켜버리는 우주의 변칙성을 끊임없이 연구하여 마침내 인류 역사상 첫 번째 점프 포인트를 발견하게 됩니다. 최초로 발견한 외계 행성계는 니크로쇼의 업적을 기리기 위해 그의 이름을 따 크로쇼 행성계라 이름 짓습니다. 니크로쇼를 찬양하기 위한 영화도 제작됩니다. 영화에서는 초창기 점프 시도의 어려움과 절박함을 보여주고 무엇 때문에 함선이 사라지는지에 대한 이상현상의 천체물리학과 시공간의 접힘에 대해서도 다룹니다. 니크로쇼를 찬양하기 위한 영화도 제작됩니다. 점프 포인트를 통과하는 장면도 재현하며 전통적인 모험 이야기 형태로 만들어졌습니다. 애프터버너를 장착한 함선이 점프 포인트를 통과할 때 엄청난 공포를 느끼게 하고 맹렬한 스피드로 출구 끝까지 미끄러져 나가면서 당시의 느낌을 나게 해줍니다. 영화 평가도 좋았다고 합니다. 2281년 지구 지도자들이 모인 세계 정상회의에서 크로쇼 행성계를 관리하기로 결정합니다. 클래런스 러드윅이 크로쇼 행성계를 맡을 의장이 됩니다. 2290년 프랑스인 우주항해사 안톤 레벡에 의해 널 행성계가 발견됩니다. 전해지는 이야기로는 널 행성계의 이름에 웃픈 사연이 있습니다. 안톤이 널 행성계를 발견할 당시 주변 사람들이 뭔가 더 흥미로운 게 있냐고 물으면 널 이라는 대답만 했다고 합니다. 도저히 인간이 거주가 가능해 보이지 않는 행성계에 단단히 충격을 받았나 봅니다. 널 1행성은 서서히 타고 있고 널 2행성은 철로 된 행성이며 팽창에 의해 표면에 금이 가 있으며 맨틀가스가 방출됩니다. 이러한 이유로 널 1행성과 2행성은 사람이 살지 않습니다. 세 번째 행성인 홀은 지구와 지질학적으로 비슷하지만 대기 성분이 암모니아와 유황이 주성분이어서 역시 사람이 살 수 없는 환경입니다. 차르라는 버려진 랜딩 존이 있긴 하나 유이 관할이 아니며 무법지대이니 조심해야 되는 지역입니다. 널 4행성은 거대한 가스행성입니다. 접근 시 전기폭풍에 갇히면 큰일 난다고 합니다. 이 행성 근처에 라그랑제 포인트가 있는데 여기에 뭐 없나 하고 접근하는 멍청이들이 많다고 합니다. 널 5 행성에는 독특한 서식지가 하나 있는데 전투항공모함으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2571년에 UEE 올림푸스 항모가 반군과 해적들을 쫓다가 대기권에서 추락합니다. 더 이상 UEE 해군이 추가 병력을 보내지 않자 반군들이 올림푸스를 장악하고 항모 이름과 같은 올림푸스 마을을 만듭니다. 이 마을은 암시장, 납치, 살인으로 유명합니다. 지구법에 제한이 미치지 않는 최초의 무법자 피난처입니다. 2380년 크로슈 행성계가 테라포밍되었습니다. 인간의 새로운 점프 탐사는 계속되어 인간 영역이 확대되었습니다. 지구의 사회적, 정치적 차이는 존재하지만 우주 스케일로 커져버린 인간 영역으로 인해 인류 통합의 바람이 불게 됩니다. 세계의 점프 포인트가 발견된 시점에서 인간의 영역이 더 많은 행성계로 확장될 가능성이 현실화되자 우주개척은 경쟁이 아니라 단일 통치기구를 구성하여 나아가야 된다는 주장이 대두됩니다. 각국의 수장들이 이에 대해 논의하기 위해 세계 정상회의에 모여 국민투표 결과를 가지고 다시 모일 것을 약속하고 몇 년 동안 많은 국가들 사이에서 수많은 토론과 논쟁이 이어집니다. 세계 강대국들이 먼저 나서서 유엔에 협력하였으며 나머지 국가들이 그 뒤를 따르게 됩니다. 그 결과로 The United Nations of Earth, 지구연합이 탄생합니다. 2365년 웬델 돕스가 데비엔 행성계를 발견하게 됩니다. 이 행성계의 이름은 웬델의 장인어른 이름을 따 지었다고 합니다. 2410년 채광과 테라포밍 전문회사 슈빈 인터스텔라가 설립됩니다. 숨겨진 제국이라 불리는 이 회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큰 회사인지 잘 모릅니다. 슈빈이라는 이름이 붙은 전 초기지 땅은 모두 이 회사의 소유입니다. 2438년 인류 최초로 외계 생명체와 접촉합니다. 당시 기록보관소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지구 시간으로 3시 13분쯤.
미발견 점프 포인트를 발견하기 위해 베론 타르가 스캐닝을 하고 있었다. 갑자기 스캐너에서 핑이 찍히는 순간 그는 겁이 났다. 그 핑은 바로 함선이었는데 처음에는 누군가 잃어버린 함선이나 다른 점퍼 항해사의 함선이라 생각하였다. 그런데 가까이 가보니 외계 함선인 걸 인지하고 충격을 받았다. 잠시 동안 서로를 쳐다보고 유엔이에 연락하였다. 대표단이 신속하게 현장으로 왔으며 적대적으로 판명될 경우를 대비하여 군대도 파견하였다. 유엔이군은 외계 생명체의 반응을 기다렸다.
당시 기록된 보고서는 사실과 달랐습니다. 지구시간 오후 3시경 베론 타르는 점프 포인트를 탐색하던 중 뭔가를 발견했는데 그것이 외계 함선이라는 것을 깨닫기 전에 두려움에 선빵을 날리게 됩니다. 겁에 질린 베론은 UNE에 연락합니다. UNE는 그 지역 통신을 차단하고 각종 미디어를 전면 통제한 상태에서 현장으로 군대를 파견합니다. 선빵을 맞은 외계 생명체의 이름은 제리였고 매우 짜증난 상태였으며 다행히 사상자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UNE는 이 문제를 더 키우지 않기 위해 판토마임 기술을 사용하여 제리를 진정시키려고 온갖 노력을 다 합니다. UNE는 첫 성간 전쟁을 촉발시킬 뻔한 바보보다는 첫 외계 생명체를 접촉한 영웅으로 만들기 위해 제론에게 주작된 인터뷰를 시키게 됩니다. UE는 주변 지역에 스캔 장치를 배치하여 외계 생명체의 이후 향방을 주시하였으며 그들에게 곧 연락이 올 거라 예상합니다. 2주 후 외계인 대표단이 데비엔 행성계에 나타났고 두 종족은 의사소통 장벽을 뛰어넘기 위해 노력합니다. 마침내 서로를 이해하게 되었을 때 그들이 바누 종족인 것을 알게 됩니다. 알고 보니 제리는 바누 측에서는 도망자 신세였고 그가 탔던 함선은 바누 머천트맨이었습니다. 데비엔 행성계는 바누 본진과는 엄청나게 먼 거리였습니다. 2438년 10월 소코로비치 장군과 지구 대표자들이 함께 바누 종족과 첫 성간 평화 무역협정에 서명합니다. 데비엔 사행성인 세스틀루스 행성 궤도에는 UNE 군기지가 설립되고 이 정거장은 바누 우정 박물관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데비엔은 처음에는 별 볼일 없는 행성계였지만 바누와의 접촉으로 빠른 기술 개발이 이루어졌고 세스틀루스 행성은 바누와 인간의 무역 중심지가 되어서 은하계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인간 행성 중 하나가 됩니다. 테라포밍은 26세기 초에 완료되었고 대기가 얇아 대부분의 거주지가 지하에 있습니다. 운송으로 먹고 사는 행성이고 사람이 많다 보니 주식시장에서 운송물품의 종목이 급등하기도 합니다.
이지스 다이나믹스의 본사가 있습니다. 2460년 우주 영역의 확장과 테라포밍을 통해 인류가 움직일 수 있는 방대한 양의 영토가 생기게 됩니다. 여전히 지구 대중들 사이에 태양계 밖으로 나간다는 것에 대한 불안감이 있었습니다. 지구보다 더 깨끗한 공기, 새로운 시작을 제공하는 우주로 나아가는 기회를 제공할 것이라는 RSI의 The Air You Breathe 캠페인 이후 인구 과잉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지구에 많은 사람들이 새로운 우주 세계를 갈망하며 태양계 밖으로 떠나게 됩니다.
자, 오늘은 점프 포인트의 발견과 첫 우주 생명체 바노아의 접촉, 그리고 지구를 떠나는 지구인들까지입니다. 잠 잘 때 듣는 스시 세계관 이야기 어떠셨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